말씀하신 거예요. 아멘이죠. 아멘이죠. 보십시오. <clears throat> 이게 지성소, 성소를 지을 때 기본 <clears throat> 토대를, 토대를 닦아놓고 이제 광야 생활이 시작되니까 <clears throat> 토대를 닦아놓고 기름을 바르고 성별하고 이제 그, 그 성막을 이제 광야 사십 년이 될 줄 몰랐죠. 광야 사십 년이 될 줄 몰랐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섬겨야 되니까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각기 필요한 것들을 열두 지파의 대장들이 모세하고, 모세하고 전체 지도자인 모세하고 제사장, 대제사장 역할을 한 이 아론하고 열두 명이 전체가 모여가지고 야, 우리 이런 이런 필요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이게 필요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까? 각자 열두 지파에서 각자 분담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모든 것들이 다 채워진 거예요. 다, 다 터를 닦고 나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 너무나 감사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다 하고 나니까 이 팔십구 절에서 협력해서 선을 이룬 겁니다. 협력해서 선을 이룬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협력해서 선을 이룬. 갈등이 일어난 것이 아니고 누가 누구를 쑥덕댄 것이 아니고 누가 트집을 잡은 것이 아니고 절대적으로 군소리 없이 협력한 겁니다. 각자 자기의 능력에 맞게끔 자기의 상황에 맞게끔 분담을 다 한 겁니다. 그러니까 협력해서 선을 이루고 나니까 그때서야 팔십구 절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난 거예요. 그때서야. 그때서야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이 자체가 이게 아멘입니다. 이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지팔 지흔들고 내가 똑똑하다, 내가 대장이다, 그, 그 공동체 다 깨집니다. 사탄의 역사가 들들을 됩니다. 서로 손가락질하고 막 네가 잘못했네, 네 때문에 그렇다고 막 손가락질 난리법석입니다. 거기에 허물이 다 들어오고 하, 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하나님이 도망가지요. 아이고, 니 깐 것들, 아이고, 니 잘났다, 니 잘났어. 아이고, 개떡 같은 놈들, 이 새끼들. 싸가지 없이. 허물하면 뭐해? 마음 정성이 다 빠져있고, 돈 내면 뭐해? 마음은 없고 자기 폰만 잘 흔들고. 그 바리새인이지 그게. 예수님이 그렇게 징글징글하게 생각합니다. 이 팔십구 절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팔십구 절 협력해서 선을 자기의 능력에 맞게끔 군소리 없이 감당을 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임재를 합니다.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참, 그러니까 우리 갈계교회 여덟 가정 열두 명의 요원이지만 <clears throat> 각자, 각자 자기의 역할을 하면 됩니다. 각자 자기의 역할. 그리고 감사하게. 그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하는데 당신도 이렇게 하시오. <clears throat> 물론 선한 의도도 있겠지만은 근데 이것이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공동체가 갈등으로 분란으로 가게 됩니다. 사탄의 역사가 틈을 타버립니다. 그렇게 안 하면 참 감사하지만은 자칫 나는 선한 의도로 할 수 있지만은 근데 그것이 자칫 잘못하면 사탄은 언제나 언제나 빈틈을 노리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치라도 내가 이게 삐걱하게 되면은 막 순간 막 사탄의 역사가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참 저도 말, 말씀을 이렇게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이 목사기 때문에 이렇게 <clears throat> 증언을 하지만 저 자신도 그러지 못합니다. 솔직하게. 여러분들 잘 알지 않습니까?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본적인 베이스에서 서로를 이해를 하고 <clears throat> 그 악한, 악한 원마음이 없으면 그걸 보듬어내고 같이 협력해 나가는 그런 쪽으로 나아가게 될 때 결국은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임마누엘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교회 공동체도 우리가 이렇게 이런 공동체, 하나님 민수기 칠 장에 나와 있는 팔십구 절도 아주 길기는 하지만은 이게 참 이렇게 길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기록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새기고 남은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 쓰임받아 나가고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받아 나가는 그런 한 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법궤 위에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버지 하나님, 이제 광야 생활 일주일이면 끝날 수 있는 부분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사백오십 년 노예 생활에 이 노, 노예 근성을 끊지 못했기 때문에 불평불만에 쌓여있는 이 일 세대들 이 단련시키기 위해서 결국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시작하는 초반에 성막터를 다 구별한 이후에 각 지파에게, 열두 지파에게 필요에 성소를 만드는 그 필요들을 다 분배하고 그것을 모두가 어려움 중에 다 감당해 나가는, 그래서 성소를 만들 수 있는 이 기반을 다 완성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어, 이 기록이 민수기 칠 장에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같이 읽었습니다.
아멘. 아멘.
부족하지만은 제가 또, 어, 이게 목사로서 그것을 또 나름대로 해석을 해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갈계교회도, 우리 갈계마을도, 우리 아영면도, 우리 남원도, 우리 전북도, 우리 대한민국도, 이 한반도도, 이 지구, 지구별도 이런 공동체, 어, 이런 공동체가 될 수 있으면은 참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어, 참으로 이렇게, 어, 생동감이 넘치는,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존중해주는, 어, 이런 생명 공동체의 모습을, 하나님의 생명사랑을 우리가 몸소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의 제단 갈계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여덟 가정 열두 명의 우리 교우들과 그리고 모든 자녀손들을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최순남 권사님, 그리고 유근돌 권사님, 이경순 사모 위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셔서 지금까지 우리 최순남 권사님, 유근돌 권사님 참으로 이 열악한 교회를 변함없이 잘 섬겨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최 권사님, 우리 유근돌 권사님 더욱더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좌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사탄이 늘 틈을 타겠지만은 언제든지 성령의 어, 이끌림으로 그 사탄의 권세들을 능히 믿음으로 말씀으로 우리 최 권사님이나 유 권사님이나 이경수 사모님이나 저나 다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음. 아버지. 아멘.
그래서 이 아영면에서 이, 이 장작교회, 비록 여덟 가정 열두 명이지만 이 장작교회를 장작교회답게 아버지 하나님 잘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